그냥 이거 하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사십사 분이거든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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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일 어려워. 이거 이거 제일 어렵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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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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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안녕하세요. 게임 접는 유튜버 냠냐입니다. 오늘 제가 접을 게임은 Slash and Girl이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 달리는 게임이에요. 게임 일단 시작해보겠어. 우리 얼굴부터 바꾸길까? 나 지금 곰인형 탈을 쓰고 있긴 한데, 음, 근데 게임 내용은 소녀가 달리는 게임입니다. 약간 멋있게 미식축구하는 모습으로 달리겠어요. 이 멋있게 생긴 언니가 달립니다. 달려갑니다. 이렇게 아이고 달리는 중에 삐에로들이 나타납니다. 얘네는 얘네를 일단 이렇게 팡팡 쳐내야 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얘네를 피하지 못하니까 계속 공격을 하면서 최대한 멀리까지 가는 게 이 게임 목표입니다. 이렇게 계속 가는 게임이에요. 내가 아까 당 떨어져가지고 카라멜을 좀 먹었더니 하나 더 먹고 싶네. 자꾸 여자분이 자꾸 달리면서 막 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뭐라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 이게 영어 같기도 하고 영어가 아니고 다른 나라 말을 가끔씩 하기도 해요. 뭐 내 알 바 아니죠. 일단 그랬습니다. 피버. 이렇게 쭉쭉 콤보를 달성하면은 피버 모드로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봐봐요. 피버 모드 설명해야겠다. 위로 슬라이드하면 앞에 애를 처치하고 옆으로는 옆에 애를 처치합니다. 이거 아래로 굴리면 빠르게 굴러요. 계속 이렇게 해서 달려가는 게임이에요. 약간 시간 주기 되게 좋아요. 뭔가 은근히 단순해서 집중도 잘 돼. 그리고 은근히 어려워. 그리고 이 언니가 되게 멋있어. 팡 하는 모습, 윙크하면서 날 향해 총 쏘는 모습 멋있습니다.
아이고, 그 젠장. <laughs> 아, 어, 어, 어. 네, 말하기 무섭게 아주 망치고 있습니다. 이거 봐라, 이거 여기 이제 여기로 가야 돼. 와우! 이거 가야 돼. 아, 내가 그래서 이 스테이지만 오면 죽어. 아, 진짜. 힘드네요. 어렵다. 이런 스타일도 멋있지. 음. 무기도 바꿔줄 수 있고, 무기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이거 사고 싶다. 그 우리 이렇게 할까? 이런 거 사고 싶다. 이거 사자. 우리 한 오천 원만 더 모아가지고 이거 삽시다. 그래, 저걸 사고 내가 게임을 접겠어. 코인, 받을 코인이 없네요. 그럼 코인을 벌러 갑시다. 아니, 코인 벌러 가자고. 우리 코인 벌어야 돼. 가봅시다. 이 게임이 좀 아쉬운 점은 맵이 계속 같다는 게 아쉽죠. 그냥 같은 맵을 계속 도는 편이에요. 근데 꾸준히 못하는 나도 대단하지. <laughs> 잘 알고 있지. 난 나 자신을 너무나 잘 알고 있지. 맵도 이 적도 계속 똑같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갑자기 잘하게 될 리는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차피 오천 원 모으는 게 목적이니까 어? 오천 원만 모읍시다. 그리고 아까 저 오토바이를 사는 거예요. 부릉부릉 오토바이. 근데 오빠, 오토바이 진짜 무서울 것 같지 않아요? 나 오토바이 안 타봤는데 나 자전거도 잘, 그러니까 자전거도 못 타요. <laughs> 그 고백하게 되네. 오늘 자전거도 못 타는데 뭔가 속도가 빠르잖아요. 자전거보다 오토바이가 더 빠를 거 아니에요. 근데 근데 아무 뭐 창문 이런 거 없이 막 그 바람을 내 몸으로 다 맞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진짜 무서울 것 같단 말이에요. 우리 조금 빨리 달리거나 이럴 때 창문만 열어도 약간 무섭지 않나? <laughs> 창문 열어도 무섭지 않나? 그래서 어, 오토바이 진짜 무서울 것 같습니다. 타시는 분들 보면 진짜 대단하긴 하더라고요. 막 그, 음, 안전운전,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고, 그냥 진짜 사고 나기도 쉬울 것 같으니까 그게 다치기가 쉽잖아요. 잉. 아, 정말. 아, 그 이거는 그나마 좋은 게 한 스테이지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했던 모든 실수가 리셋됩니다. 내 에이치피가 반토막이 났어도 회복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길게, 길게 맛깔나게 즐길 수가 있어요. 아야, 그렇다고 합니다. 괜찮아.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오천 원 벌어야 돼. 아, 잠깐만.
오천 원, 오천 원을 주세요. 나 오천 원 벌어서 오토바이 살 거야. 근데 지금 백사십일 원밖에 안 모았네. <laughs> 왜? 너무하잖아. 너무한다고? 너무해. 내일도 회사 가야 되네. 어머, 싫어. 아, 지금 여러분 무슨 요일이게요? 지금 나는 화요일. 이 영상을, 어, 올릴 건데 오늘 올릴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한 여덟 시 반쯤 됐겠죠? 그러면은 이거를 찍고 나서 그 다음에 편집을 하고 올리면 아홉 시 좀 넘을까? <laughs> 편집을, 어, 안 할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렇네요. 내가 좀 대충 하는 경향이 있어요. 어, 어, 뭐야. 왜 이렇게 못해? 이러지 마. 나 오천 원 벌어야 한다고? 그렇다고? 자, 여러분 조금 더 신중을 기합시다. 제가 보스인 것 같습니다. 피버, 일단 피버 타임을 갖겠어요. 피버. 그 박진영 노래 중에 피버라는 노래 있지 않아요? 나 그거 그 지니에서 잠깐 들었던 것 같아. 근데 하나도 기억이 안 나네. 거기서 다른 걸 기억나는 거는, 아, 미안해요, 미안해. 다른 거 기억나는 거는 그 박진영의 피버란 노래에 여자 래퍼의 목소리가 아주 맛깔납니다. 아주 맛깔납니다. 내가 흉내도 못 내겠다. 어떤 느낌이냐면 가사가 하나도 기억이 안 나서 지금 흉내를 <laughs> 못 내겠는데 저 위로 올라가고 싶다. 아무튼 어떤 약간 아 진짜 기억 안 나네. 뭔가 약간 되게 끈적끈적하고 쫙쫙 달라붙는 그런 목소리였어요. <laughs> 아, 무슨 의미인지 대충 알아들을 거예요, 여러분. 내 느낌 알잖아. 그래, 그 느낌이에요. 이제 여기 이제 죽지 싶다. 이 스테이지 불안합니다. 우리는 과연 오천 원을 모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아이고, 그래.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약간, 약간 무섭습니다. 지금 약간 스테이지가 복잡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괜찮습니다. 난 할 수 있을 겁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음. 이거 오늘 올릴 수 있을까? <laughs> 아니, 오늘 올릴 수 있는 거야, 나?
어쩜 좋지? 돈을, 아, 나의 무기 사고 싶단 말이야. 무기 사고 싶다고. 광고 볼까? 나 오토바이 사고 싶단 말이야. 이 다이아로 이걸 살 수 없나? 이거 코인을 살 수가 없을까? 우리 상점 가보자. 어? 무료 상자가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천, 이천 코인 얻었어. 좋아, 됐어. 됐다고? 돼버렸다고? 그리고 살 게 없다고? 어쩜 좋지? 아, 이 보석 어디다 쓰냐? 아니, 보석 쓸 데가 없잖아, 보석이. 아우, 정말 짜증나게 하네. 보석 쓸 데가 없군요. 여러분, 보석 모으지 마세요. 뭐, 안 모으려고 해도 모일 테지만. 지불 아무 쓸모 없습니다, 이거. 어? 보석 뭐야, 이거 보석 어디에 써? 보석 어디에 쓰지? 이런 거 살 수 없나? 아, 정말. 안 되겠다. 그 보석은 부활하는 데 쓰이니까 그냥 거기에다 쓰세요. 딴 데 쓸 데가 없네요. 그래서 내가 그냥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어, 여러분이 그 오토바이는 직접 해봐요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이천 코인을 얻었습니다. 무료 상자를 까서 이천 코인을 얻었기 때문에 내가 오토바이를 한번 사보고야 말겠어. 이천 코인 금방 모으겠지 뭐. 나잖아. 나라고. 여러분은 조금 노가리 까다 보면은 분명히 나는 오토바이를 손에 들고 있을 겁니다. 무슨 얘기하지? 어, 어, 무슨 얘기하지? 어, 내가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laughs> 여러분은 오늘 하루 어땠나요? 난 되게 별로였어요. <laughs> 어, 그냥 갑자기 우울해질래 그러네. 오늘 되게 별로였어. 별로였다고. 지금 이직한 곳은 차를 더 이상 안 타도 된단 말이에요. 그 거리가 가깝기도 해가지고. 그래서 대중교통 이용해서 출퇴근하고 있는데 오면 가면 사람이 너무 많아. <laughs> 사람이 너무 많다고. 갈 때야 뭐 그냥 대충 막 비몽사몽 이래가지고 대충 가는데 올 때는 정신도 말짱하고 짜증도 나고 기분도 별로고, 어? 막 그런데 사람들이 부대끼고 막 그러니까 막 화가 많이 납니다. 어? 느낌이 좋지 않습니다. 맵이 약간 바뀌네. 찔끔찔끔 이렇게 바뀌네요. 근데 계속 같다고 느꼈었는데 또 아니네. 미안해요, 여러분. 같은 줄 알았지 나는.
이거 이 피버 타임에 뭔가 느낌이 제일 좋아요. 왜냐면 얘네가 나한테 맞을 때마다 되게 크게 이렇게 크게 크게 막 리액션 해주잖아요. 오, 우와, 막 이런 느낌으로 해주, 해주잖아요. 그래서 되게 스스로 막 되게 우쭐우쭐하게 돼. <laughs> 그렇더라고. 난 그래요. 아이고, 이게 <laughs> 떨어져. 어, 죽을 뻔했습니다. 때리고 때리고 그리고 때리고 때려. 그러면은 여기 있지. 아하하하. 때리고 요렇게 가고 요렇게 때리고 갑니다. 어, 될 것 같아. 나 할 수 있어. 여러분, 오토바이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그냥 이거 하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사십사 분이거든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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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일 어려워. 이거, 이거 제일 어렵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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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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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그래도 이 스테이지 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드디어. 드디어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내가 아까 무슨 얘기하고 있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 뭐 모르겠고. 어, 어, 봐봐요. 두 갈래길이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합니다. 잘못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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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어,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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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어, 뭔가 위로 올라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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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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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뭐, 나 다이아 있어. 다이아 있다고? 나 다이아 있다. 어? 어, 이거 뭐야? 얘 이렇게 때리기 싫잖아요. 그러면은 한 칸 멀리 더 떨어져 있으면 못 때립니다. <laughs> 헤헤, 자식. <laughs> 약간 이런 꼼수를 써도 됩니다. 뭐야? 그래요? 아, 얘 큰일 났습니다. 얘 위험합니다. 얘 위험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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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봤죠? 어, 장난 아니라고. 어, 지금 막 두드려 맞아가면서 지금 어떻게든 가고 있는데 진짜 억지로 갔다. 아무것도. 어, 망했다, 망했다, 큰일 났다. <laughs> 아유, 나 몰라. <laughs> 아, 미안해요. 또 부활돼? 어, 이제 돈 달라고? 천이백 원 줄 수 없어요. 이렇게 하이스코어를 달성하면 뭔가 승수가 올라갑니다. 승수 근데 저게 뭔지 잘 몰라요. 그냥 기분이 좋아지는 건가? 내 기분은 좋아져요. 이거 뭐야? 파일럿 상의? 우리 파일럿 상의 입어보자. <laughs> 파일럿 상의래. 어? 파일럿이라기보단 그냥 지가 비행기 되던데 저거. 코인을 마구마구 넣어줬습니다. 네, 무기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나도 알고 있습니다. 오토바이.
어떻게 이거? 이거, 이거 봐라, 이거, 이거. <laughs> 어, 이거 완전 멋있어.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와, 이거 어떡해. 아, 여러분. 와, 여러분. 멋있습니다. 지금 매연을 맡고 있습니다. 매연, 매연을 맡고 있습니다. 어떡할까? 어떡하니? 이게 어울리는 모습을 해주고 싶어. 매연, 매연에는 마스크 껴야지. 매연에 마스크 껴야 되고. 어, 이거 멋있긴 한데, 마스크 껴요, 그래도. <laughs> 마스크 끼는 걸로 하고. 어, 복장 뭐 이걸로 됐죠. 복장 이걸로 됐습니다. 뭐, 더 필요한 거 없어. 이 팔로 한번 입어보자. 우와. 음. 괜찮다. 아, 이거 좀 멋있는데, 이거? 이거 어때요, 여러분? 어? 이거, 이거 나 날아간다. 나 부스터 달고 날아간다. <laughs> 아, 만족스러워라. 어머나. 오토바이 제일 멋있다. 아마 그, 어, 다음 무기질도 진짜 멋있는 무기질이 많을 거예요. 이거 봐봐. 어, 이거, 이거, 뭐, 어, 이거 뭐야? 괜히 더 멋있는 것 같아, 지금. 됐어. 이만하면 됐어. 음. 네, 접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하면서 접을까? 약간 끊기가 좀 그러네. 음, 음, 네, 오늘 제가 어, 네, 끊어지네요. <laughs> 아, 여전히 너무나 못하네. 이글이글한 저눈. 어쨌든 오늘 제가 접을 게임 Slash and Girl이라고 하는 게임이고요. 이상 게임 접는 냠냐였습니다. 끝!